붉은 이 열매가 남천나무의 열매입니다. 차가운 날씨에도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남천나무는 선명한 붉은색의 색감의 열매 때문에 한겨울에도 관상가치를 높여주는데, 그래서 남천나무 열매는 겨울철에 보석이라 부르며 정원수로 많이 심고 있습니다. 이 남천나무 열매는 함부로 그냥 따서 먹으면 독성 때문에 위험하니 절대로 생으로 드시면 안되고, 열매 씨앗을 제거한 다음 법제를 해서 약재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 남천나무는 중국에서 성죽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신선이 먹는 나무로 남천나무 잎을 쌀에 섞어 밥을 해서 먹으면 백발이 검어지고 노인이 젊어진다는 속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남천나무는 한방에서 뿌리와 잎, 열매 등 나무 전체를 약재로 사용하는데, 남천나무 잎은 남천죽엽, 뿌리는 남천죽근, 열매는 남천죽자, 남천실이라고 부릅니다. 한방에서 남천나무 열매는 해열과 해독작용이 있으며 기침을 멈추게 하고 기관지의 염증을 완화시켜주며 오래된 해수와 천식, 백일해, 그리고 강장제로 처방하고 있습니다. 남천나무 열매를 법제해서 달여 마시면 기관지 평활근을 확장하여 기침과 중풍의 흥분작용을 억제하고 균에 의한 기도의 염증을 억제해주며 진통의 작용이 있어 인후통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이 남천나무 열매는 폐경을 다스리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며 중추신경계통과 심혈관계통 그리고 간의 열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남천나무의 뿌리와 잎, 줄기는 약성은 서늘하고 열매는 맛이 시고 떫으며 약성은 평합니다.
이 남천나무 열매는 유독 성분이 들어있고 몰핀과 유사한 마취작용 성분이 들어있어 과다하게 사용하면 몸에 마비 증상이 나타나니 주의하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남천나무 열매는 혈압을 낮춰주는 베르베린 성분이 들어있어 혈압이 낮은 저혈압인 분들은 가급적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남천나무는 잎과 꽃은 여름에 채취하여 약재로 사용하고 열매는 붉게 물들어 있을 때 사용하며 뿌리와 가지는 수시로 채취하여 잘게 썰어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남천나무 열매 씨앗에는 독성 성분이 있으니 씨앗은 제거하고 열매만을 술에 쪄서 말린 다음 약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남천나무 열매 법제한 것 5에서 7g을 물 1리터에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달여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백발이 검어지고 노인도 젊게 해준다는 남천나무 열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